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훈주 원장입니다. 아, 금일은 그 모발 이식을 이제 상담하다 보면 이제 뭐 대개 한 분이 사실은 한 병원만 와서 이렇게 수술 결정하는 경우는 아주 뭐 많지는 않습니다. 뭐 물론 소개해서 오셔도 이분이 또 다른 병원에도 또 들렸다 오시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이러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인터넷이나 이런데 뭐 이렇게 홍보성으로 천모에 오십만 원, 뭐 육십만 원 이렇게 굉장히 싸게 적어놓고 실질적으로 병원에 가시게 되면 어 완전히 비용이 다, 어, 다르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그냥 낚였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죠. 어, 가서 굉장히 좀 기분이 상해서 이렇게 오셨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희 루트 모발이식센터는요, 그렇지 않습니다. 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혹시 이제 인터넷이나 저희 홈페이지에 어, 그 몇 모에 뭐 비용이 어, 얼마다 그러면 저희가 그게 할인된 가격이든 그게 어떤 비용이든, 물론 모수가 변화돼서 비용이 약간 늘어날 수는 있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천 모나 사천 모를 어, 생각하고 오셨다면 절개식이나 비절개식 비용 자체가 어, 비용이 막 확확 달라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일단은 환자하고 병원에 처음 대, 어, 오셨을 때 그 병원의 첫 번째 그게 이제 믿음과 신뢰예요. 이게 만약에 그 첫 대면에서 비용 자체가 막 고무줄처럼 상담 실장들이 상담하면서 이게 막 왔다 갔다 달라지고 그러면, 대부분 요새 그 모발 이식 받는 분들이 병원이 한두 개가 아니죠. 어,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 안 생기면 그 병원에서 수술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결과 자체를 장담할 수가 없, 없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 루트 모발이식센터는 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에, 좋은 결과, 그리고 어, 그 약속, 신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에, 모발 이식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한번 저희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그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